구독과 좋아요 띠링띠링.
대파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동상도 동생도 내려 데려오지. 우섭지 아들은 경고라가.
음.
이거 버리는 거예요? 응.
자, 대파를 칼로 잘라주고 있습니다.
잘 들어간 동생아.
음. 오, 잘 자르네.
백만 유튜버 되지?
조용하세요. 아우, 주중에는 일하랴, 주말에는 엄마 도와주랴. 아우, 효자네, 효자.
그래서
네, 이렇게 칼로,
바다에 와서 엄마 아빠야.
대파가 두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엄마가 엄마 도와주지 이러는 거야.
뿌리채까지 뽑아서 이제 하는 대파가 있고, 이렇게 그냥 밑둥을 잘라서 하는 대파 두 종류가 예, 있습니다. 이렇게. 아, 좋네, 대파. 이제 자르고 다듬고, 예, 이렇게 자른 거를 일 차적으로 다듬고 있어요. 요렇게 다 여기 담아은에 키로수 뜨는 거 뭐?
응. 아, 육 킬로그램 쓴 거.
아, 뜬 거?
어, 이거 육 킬로그램.
아, 육 킬로그램?
응.
그러면 이거 육 킬로그램를 공판 올리는 거예요?
응. 육 킬로그램 공판 올리는 거.
그럼 가격은 얼마나 나와요?
이거 한 팔천오백 원, 팔천 원, 응.
팔천오백 원?
칠천오백 원, 팔천 원.
칠천오백 원, 팔천 원, 육 킬로그램에
응, 응. 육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에 칠천 원, 팔천 원. 그러면은 공판 가격이 그거예요?
가격이
그러면 실수령액은 얼마 됩니까? 그거는?
수수료는 아시겠지?
네, 자기 적시.
잘 모르더라, 이건. 얼마인지. 그 계산 안 해.
보통 한 개면 한 오, 육천 원 되겠네.
아, 이거, 응, 우리 천원 원이지.
육천 원에 실수령액.
응. 응.
음, 이렇게 해서, 어, 저렇게 해서 이제 공판장으로 가면 지금 이 시기에 실수령액 오, 육천 원 정도. 어, 괜찮네.
육천 원. 아니 이거
예.
자르면 이것도 괜찮아.
그죠.
근데 이, 저 인건비가 와서 안 되겠어.
예. 아, 인건비.
손, 손이 너무 많이 가. 손이 너무 많이 가.
우리 일하는 애 빌려줍니까?
<laughs>
<laughs>
손이, 손이 너무 많이 가.
야, 너네 일을 언제 하나?
아, 우리, 우리는 저기 외국에 이 주에 한 번씩.
야, 아니, 악덕.
<laughs>
일주일에 한 번씩?
이 주에 한 번씩 된대.
이 주에 한 번씩입니다. 예.
이 주에 한 번씩.
와,
예.
겁나 악덕이네.
이거 많이 들지 말고.
예. 음.
이거 수박 두 칸.
이거 몇 평 심으셨어요?
이거 이백오십 평.
이백오십 평? 그러면은 몇 킬로 정도 예상합니까?
이거 육백, 저 육백 개 했어, 육백 개.
예. 육백 개? 그 육 킬로그램짜리 육백 개?
응. 어, 십 킬로짜리.
그러면 육 킬로그램짜리 육백 개면 실수령에 육천 원 잡으면 육육 삼십육, 삼백육십만 원.
응. 그렇게 잡아니?
예, 예, 괜찮네. 이백, 아까 몇 평이라 했죠?
어?
저기, 몇 평이라고 했죠?
이백오십 평.
이백오십 평에
그러나 이번 이제 이것도 하고 이제 이백 단은 나지.
삼백육십.
안 돼.
앞으로 할 것도 이백 단은 해, 이거.
아, 그러면은 더 나온다는 거네요?
또 나오지.
어, 앞으로 이백 단, 그러면 한 팔백 개?
팔백 개는 나올 것 같아.
팔백 개 예상치.
음.
그러면 팔육, 사십팔, 사백팔십만 원. 어우, 괜찮다. 이백오십 평에.
그래, 이거 백 나와. 일부러 뭐 잘라준 데 있잖아, 어저께.
예.
근데 이거 스물두 단 했어, 어제.
아,
이거 이백 개 충분 나와.
충분히 나오겠네.
이걸로 요래 이거 이백 단 했어.
그죠, 예, 맨날.
저 스물두 단 했어, 어제.
그 농약, 농약값이 얼마인 줄 알아?
그 묘종,
농약값?
묘종값이랑 이런 거는 얼마 들어갔어?
이거 묘종이 하나에 우리가 사우정원 하나에 만 원, 만 원.
시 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몇 개?
강 몇 개는데 몇 개는데 육매장에서 각 만 원.
육묘장에서 만 원이요?
음,
그러면 그게 몇 개 들어가요?
이거 칠십 개.
칠십 개에 만 원.
음, 응.
싸다.
칠십 개만 원 해라. 칠십 개가 들어가니까 칠십만 원이지.
한 판에, 한 판에 만 원.
한 판에 만 원.
칠십 개 들어가니까 칠십만 원.
한 판에 만 원.
어, 묘종 비싸다.
그냥 우리대로 이거 시사다 놓았어, 놓아.
아, 직접 묘종 키우셨수가.
응. 우리대로 이거 묘종 하우스에 놓아.
아, 그렇구나.
하우스에 이만 이십,
칠십만 원.
십팔만 원, 십구만 원짜리 하나 놓으면은
네. 요거 다 했수가?
다, 못, 다 안 돼.
다 안 돼? 그러면은,
이거 하나면 한 백 개 나오니까. 하나면 백 개 나오나. 안, 이거 칠십 개 밖에 나오는 거야.
음, 음. 그러면은 여기 하는데 묘종 값은 얼마 드셨어요?
요즘값, 요즘값 보니까 한 시값, 시값 십팔만 원.
예, 예, 직접 하니까 저 씨값, 씨값 십팔만 원. 어, 묘- 묘종을 키우고,
응, 요즘 키우고 시값은 십팔만 원.
아, 이거는 일 차 멀칭만 하네. 예.
응, 뭐,
일, 일 차로, 예.
응,
이것만, 밑에 바닥 멀칭만.
응, 바닥 멀칭.
음, 이구나.
난 이거 사오는 자기대로 십팔만 원 전 하우스에 놓으니까 아주 그대로 사오는 게 만 원이에요.
예.
한 판에.
만 원. 한 판에 만 원.
자네 차 사와. 너 사오지.
예, 아니, 우리는 종묘사에 맡겨가지고.
육매장.
육묘장, 아, 육묘장.
이런 거 하면 되네.
아니, 아니, 미니호박.
아, 미니 호박.
예, 예, 그 육묘장에 맡겨서 심었어요.
어, 미니 호박은 육매장에 몇 개 산다게 그거는 이
아, 힘들어요.
미신 거 떼고 해야 돼.
아,
집에서 하게 되면.
약은 어떤 거네?
약은 뭐 안 해도 되는데.
약은 이거 돼. 돼, 안 해도 돼요.
약 안 해도 된대?
예, 예, 미니호박은 약 안
아, 그래?
이거 집에 호박 깨팔에서 약 안 해요.
해도.
야, 어머니도 미용 없어, 얘. 아, 진짜? 컨테이너, 컨테이너
음,
호박 할망.
작업 때문에 하는 건가?
할망이 그거는 나 한 육십 개만 나시면 저자고.
네. 이백오십 평에 대파가 최고입니다. 자, 언제 심으셨어요?
십이월 달, 십이월 중순.
파종은? 십이월 중순에 심어서 이, 아, 기간이 오래구나.
응, 십이월 중순.
아, 십이월 중순에, 중순에 파종해가지고 이제 수확.
매 정도 놓으면은 두 달.
자,
음, 두 달, 일월 며칠 날 놔줬신가? 그 십이월 달에 심었어.
음, 그구나.
이거 매 정도 두 달 키워야 되고,
농사 박사 될 거야.
아, 아, 아,
어? 이 농사 박사가 될 거야.
구나. 두 달 키워서, 십이월 달에 그러면 묘종을 키우는 거야? 아니면 파종을 하는 거야?
파종.
파종을?
아니, 아니, 정식.
정식.
어, 이거 십이월 달에 정식 들어간 거.
그러면 시월 달에 저기 묘종 키워야 되겠네. 하우스에서.
일월 달에.
일월 달에요?
아니, 아니. 아니, 시, 시간 너무
구월 달에 놔, 구월 달에.
그러니까 구월 달에, 구월 달에 놓고 십이월 달쯤에 정식으로 심고 해.
응, 구월 달에. 응, 십, 응. 십이월 중순 심어.
와, 그러면은 뭐 거의 일 년이네.
어.
한 구 개월. 예.
아, 그렇구나.
구월 달에, 구월 달에 그거나 한 거는 심사가 있어.
아, 나 이거 한 삼월 달에 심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구나.
아니, 이걸 십일월, 십일월 달에 심은 건 대사.
예. 대사?
좀 올라와.
쫑 올라와.
그러나 이거 씨를 다 택해야 돼. 씨나 저 비싸등에 싼 거 신 것 땅은 다 쭉 올라와 버리면 안 돼.
아, 아, 아.
뭔지 알아? 동그란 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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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꽃 피는 거.
마늘종처럼.
동그란 거 올라오면 다
어, 마늘 좀 들어.
응.
버려야 될 거라.
장아내기처럼.
아, 담아내기처럼 약속처럼.
응.
아, 맞네.
그거 우리 형, 먼저, 우리보다 먼저 심은 것들은 다 쭉 올라와, 다 버려서.
아, 그래요.
그리고 종자도 택해야 돼.
종자도 하고 시기도 잘 맞춰야 되고, 종자하고 시기도 잘 맞춰야 되고.
응.
아, 그렇구나.
십이월 달에 심어야지.
예.
일월 달에 심으면은 쫑이 많이 올라온대.
음, 십이월 달에 심어야 되고, 일월 달에 심으면 종이 많이 올라오고.
그러면 그거 빨리 빨리 파종을 심으면 저 작업을 빨리빨리 해야 돼.
네, 작업을 빨리빨리.
아니, 작업을 우선우선 빨리 해줘야지 이렇게
음, 이거나.
끝나?
예.
끝나? 동생은 육아지. 종자가.
관수시설 다 해줬구나. 아, 이거 스프링클러 시설을 해줘가지고 물을 골고루 가게 했구나. 예, 이렇게. 예, 관수시설을 다 해놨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보시게 돼요. 예. 관수시설을 다 해놓고 이제 물을 골고루 가게, 예, 스프링클러 시설을 다 해놔서, 예, 대파는 물을 많이 먹기 때문에, 예, 이런 시설을 잘 해놔야 됩니다. 예, 지금까지 대파 수확 현장이었고요. 예, 권함이었습니다.